갈까요? 어, 작년 여름에 작업을 바꾸고 한 두 달 빡시게 폐관 수련을 하고 <laughs> 그럴 때쯤에 이제 갤러리에서 연락이 와서 가을 겨울 동안 준비한 걸 보여주게 된 것 같아요. 어, 일단 첫째로는 변화를 주려면 좀 크게 줘야지 애매하게 주면은 안 되겠다는 게 일단 애초에 있었고, 그리고 좀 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자고 계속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진짜로 보고 있는 게 뭐지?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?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찾게 된 소재인 것 같아요. 그게 저도 몰랐는데 저도 그냥 움짤이라는 거를 계속 가져오려고 했을 때 약간 제가 그 어렸을 때 그 디즈니 주말 극장? 주말 뭐 만화동산 이런 거, 네. <laughs> 그거에 대한 어떤 이상한 향수 같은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자꾸 그거를 찾아오려는 것 같고 뭔가 지금 되게 저도 삶이 많이 변화해서 원래는 막 가족이랑 살다가 지금은 따로 살고 있는데 그런 어떤 가족성에 대한 이상한 환상 같은 거에 대한 향수도 좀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런 것들이 뭔가 저를 저의 곁에 친구처럼 있길 바래서 그런 애들을 자꾸 가져오게 되는 것 같아. <laughs> 그쵸, 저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라. <laughs> 아, 형제 오빠가 있긴 한데 되게 다정다감하고 잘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<laughs> 그냥 예전 같진 않잖아요. 오빠도 이제 일을 하고 저도 작업실에 나와서 그림을 그리고 뭔가 저녁에 밥 한 끼 먹기도 힘든 그런 게 있으니까 좀 그런 걸 그리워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.
어, 감정, 감정과 저는 직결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화가 나는 날에는 화를 내는 움짤을 그리고 막 사랑이 많은 날에는 사랑이 이렇게 뿅뿅 나오는 움짤을 그리고 하는 것들이 뭔가 저의 감정의 대변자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여태까지 썼던 뭔가 배경이나 선적인 요소나 뭔가를 지워내는 흔적이나 그런 것들의 어떤 레이어 뒤바꾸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서 그런 어떤 회화적인 기법 위주로 좀 진행을 해보지 않을까 연구를 할 것 같습니다. 화랑으로 갈까요? 여기 저희 포스터가 있고요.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멋지게 뽑아주셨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 포스터를 보시고 일로 들어오시면 저희 전시가 열립니다. 아, 전시 제목은 제가 불현듯 떠올라서 지었는데 <laughs> 어, 제 원래 제가 움직임을 나타내기도 하고 좀 제목 자체도 의성어, 의태어를 많이 쓰는데 그런 어떤 동적이고 발랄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Turn Switch Jump라는 걸 제목으로 쓰- 쓰기도 했고, 또 제가 작업을 바꾸고 그 작업을 뒤에 스위치에서 숨기고 다시 더 <laughs> 높은 곳으로 도약해보자 라는 의미로 Turn Switch Jump를 제목으로 짓게 되었습니다. 내려가실까요? 짜잔! <laughs> 음, 이번에 전시하게 된 것들은 다 제가 자주 보는 움짤들을 가져와서 그것의 어떤 상황이나 내러티브보다는 움직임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것들이 어떤 행위를 반복한다는 점이 저한테는 재밌게 다가와서 그것에만 집중을 해서 그려낸 작업들이 있고요. 어, 대상을 가져올 때는 뭔가 좀 저의 기분이나 그날의 상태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을 가져오게 되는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 대상들에게 저는 친구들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제일 마지막까지 그리게 됐는데, 어, 되게 <laughs> 고민이 많았던 작업인데 그래도 가장 제가 여태까지 그렸던 그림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크기도 했고 좀 시간을 들여서 그리다 보니까 그런 어떤 <laughs> 고민의 레이어나 그게 잘 드러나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, 한편으론 사람들은 정말 내가 고민하고 괴로워한 거를 잘 알아보는구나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<laughs> 듭니다. 그 이 작품은 작업을 바꾸고 얼마 안 돼서 초기에 그렸던 작업인데 좀 초기에 그렸고 이렇게 작업을 뒤집, 천을, 예전 작업에 천을 뒤집어서 그리는 걸 처음 시도했던 작업이라 되게 애정이 많이 가기도 하고 처음 시도한 만큼 <laughs> 되게 자유롭게 그렸었거든요. 어차피 뒷면이니까 망해도 되지 않을까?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더 자유로운 표현이 가능했던 것 같아서 좀 재밌게 나온 작업 같아서 제-, 좀 좋아하기도 하고 포스터에도 집어넣게 된 작업입니다. 그리고 저의 예전 작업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두 개 정도의 뒷면에 숨겨놨는데 여기 뒤편에 보시면 원래는 좀 풍경? 움직이는 풍경에서 오는 그런 알 수 없는 쓸쓸함 같은 걸 좀 많이 담아보려고 했었는데, 당시에 이걸 그릴 때는 재밌었지만 이걸 자꾸 들여다보는 제 자신이 너무 힘들었고 감정적으로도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컸었어서 작업을 좀 크게 바꿔봐야겠다라는 어떤 <laughs> 결의를 다지고 <laughs> 그렇게 착 바꿨습니다. 그리고 음, 이런 움짤들을 그리다가 이런 텍스트 작업도 시작하게 됐는데, 얘네가 저의 어떤 언어의 역할을 대변해준다고도 생각을 했고, 그렇다면은 움짤 중에서도 이렇게 텍스트가 둥둥 떠다니는 움짤이 있는데 어, 이 언어 자체를 그려버리면 더 확실한 어떤 저의 그거를 대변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텍스트들을 그리기 시작했고, 텍스트 또한 가져올 때 좀 뭔가, 어, 어떤 궁금증이나 사유를 <laughs> 시키는 그런 문장이나 이런 어려운 것보다는 저의 감정과 좀 직결된 어떤 물음표를 가진 문장보다는 느낌표의 문장을 가져오는 사람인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식으로 가져오게 된 텍스트 작업들입니다. 어, 이 작업 같은 경우도 제가 되게 많이 좋아하는 작업인데, 이거는 <laughs> 되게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그림을 일단 한 번 망쳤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뭔가 빨리 크게 뭔가를 그리고 싶은데 이 분노를 어찌할 수 없, 없겠다는 생각에 얘 이렇게 화를 내는 움짤이 있길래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. 뭔가 그 감정을 내가 갖고 있기보다는 이 캔버스에 맡겨버리면 좀 더 해소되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가져와서 그리게 된 작업인데, 되게 <laughs> 화, 화내, 화가 나고 막 미칠 것 같은 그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저, 제가 좀 좋아하는 작업입니다.
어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되게 일단 처음 봤, 이 처음 이 움짤을 봤을 때 너무 재밌었고 뭔가 내가 생각하던 어떤 동심의 캐릭터들이 <laughs> 돈을 세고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재밌게 다가왔었고 그리고 누구나 다 그런 꿈을 꾸고 있지 않나요? 그 <laughs> 쉼없이 돈을 세고 싶은? 얘가 이 돈을 세는 동작만을 반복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 나도 약간 이렇게 되고 싶다? 라는 생각도 있어서 이 친구도 한번 그려보게 됐던 것 같아요. 전시 많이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 겁니다.